어, 아, 스근하게 막판 이기자.
그건 반말 아님?
막판 이길까요, 다들?
네, 텐션 좋고.
오케이, 좋고.
아, 좋아요.
어, 좋다. 잘하네.
어?
그걸 이렇게 팀이 어떡하냐. 아이,
아, 몰랐지. 나한테 그게 된지.
다시 한번 기회 줄게.
나에게 또 기회가 찾아왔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없어요.
어? 너무 멀어졌어. 미안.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좋았다.
나이스.
힐 싹 들어가면서.
음,
와, 좋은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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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언제 와?
<laughs> 잠깐만.
<laughs> 뒤진 지 1초도 안. 확실히 일을 잘하는 사람은 어디서든 부른다.
그러니까, 빨리 와. 언제 와? 아, 좀 빨리 좀 오라. 댕기라니까, 씨.
너가 제일 늦었어, 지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싸우러 가, 싸우러 가. 빨리.
가볼까?
됐어, 됐어, 됐어.
응.
힘들어.
됐어. 언제 들어가?
<laughs>
<laughs> 고생은 고생이고, 할 일은 해야지.
고생, 고생이고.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렇지. 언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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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 가자.
어,
아, 김어디.
누가 작업장에 애새끼 한 명 데리고 온 거임?
<laughs> 기목지 뭐야, 기목지.
네.
오, 후지토라 뭐야?
진짜 지렸다.
와,
우유. 맛있다?
이거 리신한테 시계 던지고 해야겠다.
어, 그치.
맞아, 맞아.
집에까지 해야지. 어, 그치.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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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또 하자, 또 하자.
어깨가 무서운데?
어깨가 무서워? 너 족밥 병신이야?
리신 언제 와?
아, 담배 이제 폈어.
와, 6분 13초인데 나 아직도 안 왔어.
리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알았어. 힘들어.
<laughs> 진짜 몸이 두 개라도 모자라네.
원래 낙하산이 힘든 법이야.
빨리 와, 언제 와, 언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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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금 맵 눌렸는데. 아, 이거 <laughs> 후지토라구나.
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
어우, 후지토라 미쳤네.
응? 지린다. 야, 맛있다.
근데 왜 집들할 때 이름은 왜 다 브랜드 이름으로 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뭐 지한 거 없네.
아니, 브랜드가 직장 상사라.
아, 맞아.
아, 성과를.
어, 다 뺏어갔어. 어.
성과는 그쪽으로.
야, 빨리 와. 에이, 왜 늦어 새끼는 빨리 뛰어오기나 해.
<laughs> 어이, 응오엔, 응오엔 리신.
아, 아, 진짜.
빼지 말라니까. 아, 에이.
아, 진짜.
곤란하다, 곤란해.
아유, 과장님들.
밥도 먹지 마, 밥도 먹지 마.
아니, 사장님들, 나도 좀 삽시다.
어?
제발 빨리 다시 들어가, 빨리 들어가.
씨발, 나도 살고 싶어요. 왔습니다.
가자, 가자.
빠릿빠릿해, 진짜.
과장님, 저 살고 싶습니다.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그렇지. <laughs> 야, 과장님 개빨리 뛰어오네, 실적 보자마자.
과장님, 좆대 실적이 미친 사람이야.
<laughs> 와.
도저히 개새끼.
선배님 이름을 뺄게요.
개새끼.
이번 달에 우수사원 표창 받겠지?
너 이름 빠졌어. 이 외노자 새끼야.
너 이름 빠졌어. 뭔 우수사원? <laughs> 사원도 아닌 애가 뭔 우수사원?
이름이 핫산이라서.
응우엔 핫산.
어,
아니, 프로젝트로 좆되는데?
<laughs>
저렇게 일을 해야 돼.
이 정도는 해야 보고서 끝줄에 작은 글씨로 이름이라도 써지는 거야.
아, 이제 준비됐지, 사원?
와우.
그렇지. 내 이름으로 올렸어, 한 개는.
아, 사장님, 잠시만요. 사장님, 잠깐만요. 아니, 프로젝트 총괄하신다고.
미안하다, 그렇게 됐어.
<laughs>
아니, 너무 사회잖아, 그건. <laughs> 너무 사회야, 그거.
어,
왔어, 왔어? 네.
아, 예, 맞습니다.
핫산 왔어?
가자, 가자.
자,
이번에 사원 달아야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가.
끝까지 할 수 있을 때까지.
어,
죽습니다, 선배님들.
아, 그렇게 멈칫멈칫하면 되나. 아, 정말. 그렇지.
사장님, 뭐 하나 했습니다.
역시 정직원 달라.
야, 씨발, 이사가 다 먹는다, 내 거. 야, 개새끼야.
노인네가 다 가져갔네.
아, 노인네가 힘도 좋아, 씨발.
실적 하나, 실적 하나, 아!
아이, 기분 좋아. <laughs> 아이, 좋아.
진짜 이렇게 챙기려고 하면 이렇게 죽는 거야. 알겠지?
<laughs>
아, 이제 윗사람들한테 주면 달라지니까.
그래.
아니, 근데 갑자기 웬 노숙자가 다 먹었습니다.
음,
아, 저분 이사야. <laughs> 아직
이사님이십니까?
저 사람 전무야, 전무.
나가라고 일부러 복도 쪽으로 책상 놨는데 그냥 좋아졌다고 더 오래 일한 사람 있어.
<laughs> 질전무님.
아, 요즘 아래 것들이 일을 좀 잘하네.
<laughs> 질전무.
<laughs>
어, 갑자기 돼버리면 어떡해.
못 버티겠다, 씨발.
이사님.
어, 난 내 고심 없어.
핫산 후다닥 뛰어오는 거야. <laughs>
앞산 가서 일해, 뭐해?
이사님.
앞산 가서 일해.
제가 뭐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예.
이사님, 저거 드십시오, 이사님.
어, 예, 맛있겠다.
아니,
<laughs>
<laughs>
고생했어.
그래, 들어가.
나랑 같이 일해야 된다니까 왜 그렇게 무리해가지고 죽었어.
아니, 너 누구랑 회사 일 더 오래 할 것 같아.
아, 이사님 계셔가지고.
빨리 힘든 건 모르겠고 빨리 출근해.
먼저 와. 아, 좀 빨리 좀 물어. 땡기라니까, 씨. 야, 빨리 와. 야, 왜 저 새끼는 빨리 뛰어오긴 해.
밥도 먹지 마, 밥도 먹지 마.
야, 힘든 건 모르겠고 빨리 출근해.
이건 기회야.
아, 이 새끼 풀까지 썼. <laughs>
기회야. 실적 사실 기회야. 기회야.
너 짐 싸야겠는데? 집 갈 기회인데, 지금?
아, 내 이름으로 하나 올렸어.
<laughs>
아, 하사 이거 준비했지? 이거 프로젝트 가자.
네네.
사탄, 사탄.
네네네.
지금이야, 지금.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니, 씨, 앞에 있는 새끼한테 뭐 하는 거야, 그거 지금. 그렇지.
야, 이사님이 먹었는데?
그렇지. 이사님 이름 하나 올리고, 내가 한 개 올렸어, 내 것도.
아, 진짜 달달해.
아, 도전했습니다, 프로젝트.
네. 어린 시절 우연히. 아, 딴 개새끼야!
실적 올렸습니다. 실적. 정적 실적 뺏었습니다.
정재영 걸 뺐네?
<laughs> 정적 뺏었습니다.
와, 너!
이 새끼 잘라야 돼.
아,
이 새끼.
아니, 이게,
다 뺏기네.
나중에 꺼먹칠 새끼다, 이거.
아,
와, 냅다 그냥. 이 개새끼야!
정적 거 뺏어, 정적 거.
어, 젊은 사람들이 일을 잘해서 좋구만.
그렇지. 가자.
드십시오.
아, 좋아요.
야, 이사님 드시려고 하고.
아, 맛있어.
얘 뭐야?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이사님 뒤, 와, 저 개.
와. <laughs>
퇴사한다.